여기는 뉴몰든 한인타운 메인 스트리트인데 여기 오늘 점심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점심 먹을 곳은 어디냐면 여기 여기 하루. 여기 초록색 간판 보이시죠? 하루. 이 집도 제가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한국 식당 어디고?
저희는 오늘 딱 정하고 왔죠. 여기 육개장 칼국수랑 해물 칼국수 하나씩 먹을 거예요. 와, 숙주볶음 이렇게 맛있어? 그냥 참기름만에만 데쳤나? 와. 아, 근데 육개장 냄새가 더 좋아.
육개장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어, 냄새가. 어때?
괜찮네.
어우, 육수가 막 진하네.
둘 다 괜찮네.
음, 맛있다.
육개장이 더 맛있는 것 같긴 해. 둘 다 괜찮아.
음, 맛있다, 맛있다. 뜨거운 거. 음, 맛있다.
This is nice too. Which one?
Second one? Yeah.
Second.
And they have like a, a sauna and a shower and a bathroom.
Yeah, yeah, yeah.
That's like that's
I actually like um well it's the one we went, right? Like um in Zermatt.
음.
No, oh, similar.
They actually Have no mirrors and there might be no scope to see mirrors because it's the window.
Yes.
음.
I I really don't think they are.
It's not one that is
서울프라자에 족발 있는지 없는지 보려고요. 여기 문 옆에 냉장고에 족발 있거든. 헉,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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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랑 네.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가끔 족, 닭똥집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족발이랑 닭똥집이랑 사가려고요. 예. 바로 족발을 먹어볼 거예요.
맛있어?
음. 오랜만에 족발 대박. 먹어봐.
응.
나 나는 여기 젓가락에 묻은 이거 콜라겐. 콜라겐은 다이어트에 좋다고.
잘 먹겠습니다.
살코기 하나랑 콜라겐 하나랑.
음. 와.
음.
맛.
배추도 맛있죠.
음.
나는 뭐 밥도 없으니 그냥 막, 막 싸먹는다. 음. 올리지? 러쉬에 갈 거예요. 크리스마스 물품들이 막 준비됐네요. 짜란.
라즈베리.
Take your time sniffing and let us know if you need any help, okay?
오, 해질 때라서 너무 예뻐. 너무 추워서 그냥 차에서 보려고 다시 들어왔어요.
밤이라서 불이 저렇게 켜져 가지고
자, 먹어요.
진짜 전부 다 차 안에서 그냥 보는 것 같다.
응. 이 새송이가 한국 건가요? 그래서 아무튼 그 H마트에서 샀는데 거의 오천 원이나 해요. 이만큼 네 개에 오천 원이나 해요. 엄청 비싸요. 근데 새송이를 안 먹은 지가 엄청 오래돼가지고 좀 먹고 싶었는데 유튜브에서 그 소고기 스테이크보다 더 맛있는 그 새송이 구이 같은 거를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고 완전 자극을 받아서 이거 오천 원이나 하는데 주고 샀어요. 한번 그래서 그, 어, 새송이 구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걸로 한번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와. 와. 씹을수록 맛있는데? 대박.
어, 일 끝나고 이제 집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그 쌀국수 육수를 만드는 그 큐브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 H마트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차돌박이랑 숙주로 쌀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후, 저의 첫 쌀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진짜 저거 큐브 쓰니까 쉽기는 진짜 쉬운 것 같아요. 아, 왠지 근데 스리라차 소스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음, 맛있는 것 같아. 엄청 맛있어요. 근데 조금 심심해서 약간 스리라차 소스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사와야겠어. 음. 어, 좀 매운데? 음. 음.
음. 짠, 묵도 샀다. 맛있겠지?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음. 엄청 탱탱하다. 김치전, 와, 진짜 바삭하게 된 것 같아. 와. 음.
과자야? 소리 엄청난데?
진짜 맛있어. 이거 간장 필요 없어. 음.
와,
진짜 맛있게 잘 됐다. 와. 내가 한 건데. 음.
박수가 쳐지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응.
음. 된장찌개도 짱이지.
응.
음. 진짜. 와.
일단 테라스에 자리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조용하다 오늘. 와, 이것 봐.
오늘 추워서 다들 안 나왔나 봐.
전멸인데 오늘? 금요일인데.
아니, 맞아.
어.
Can we get two pints of yes, please?
Two pints of yes.
Yes.
예.
What are we having, mate? Pint of... Yeah, I'll bring them over.
아, thank you.
Is there anything else?
Oh, and can you get a menu?
Yeah, yeah, food.
띵. 챙겨갑시다.
뭐 먹을 거예요?
아, 챙겨가서 한번 보고.
좋아.
그게 없다니까. 나초가 없어서.
스코치 egg도 있네.
<laughs> Thank you. Yes.
맞아.
어, 짠. 맛있네. 나초가 없.
근데 피쉬앤칩스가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해.
얼, 어, 뭐에, 어디? 이거? 근데 너무 비싸지 않아요, 진짜?
뭐 근데 뭐 보니까 푸딩이 나와. Peas pudding.
어디?
응, 그거. 저,
마요네즈가. 난 근데 가끔 감자칩만 먹어도 배부르지.
음,
음!
엄청 두꺼워.
근데 감자칩 좀 맛있다.
음, 음.
맛있어.